자, 두 번째는 얘가 있는데 삼각형 이거의 넓이의 최대값을 찾으래. 근데 a가 0, ft니까 여기에 좌표가 0, 10-2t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t제곱 플러스 3,0이야. 이렇게. 그럼 요 넓이를 찾으라 했으니까 밑변이 얼마냐면 높이가 얼마고 밑변이 t제곱 플러스 3이지. T제곱 플러스 3 곱하기 얘 10-2t가 바로 쟤야. 이거의 넓이를 구하랬으니까 넓이를 s라고 쓸게. 그럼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0t 제곱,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6t 플러스 30이거든. 요거에 내가 그랬지, 활용 문제는 무조건 극대값이라고. 자, s prime t 얘는 마이너스 6t 제곱 플러스 20t 마이너스 6. 그럼 마이너스 2로 묶으면 3t 제곱 마이너스 10t 마이너스 플러스 3, 1, 3, 3, 1 둘 다 마이너스. 그래서 위로 볼록한 그래프인데 얘가 얼마냐면 3하고 3분의 1일 때야. 3분의 1하고 3. 그러면 3분의 1 양수, 얘도 양수니까 둘 다 될 수 있는데 t가 0부터 4까지니까 그 범위 내에서 3일 때가 최대잖아. 극대니까. 요때를 찾는 거야. 아, 그러니까 S3 찾는 거구나. 그럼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돼. 9, 12에다가 여기다가 3 집어넣으면 4가 되겠지? 그럼 답은 48. 최대값은 거의 극대값에 있다라는 거. 2번 x가 1인 실수에서 fx가 gx보다 크다. 그럼 또 분리시키는 거, 얘가 얘보다 크다 했으니까 이쪽으로 이항시켜. 그러면 2x 세제곱 y는 2창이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3, 얘가 얘보다 크다야. 지금 밑에 있는 것보다 y는 a만 남을 거야. 그럼 요걸 그린 다음에 최소값을 찾으면 1보다 클 때만 찾으면 돼. 그럼 y prime 얘부터 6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2, 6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가 되고 이렇게 3차 함수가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1일 때고 여기가 2일 때니까 1보다 클 때면은 여기를 버리란 얘기야. 여기서부터 보란 얘기야. 1보다 클 때니까 요렇게 요 구간만 보란 얘기야. 이런 식으로. 그럼 1을 집어넣어 볼게. 1을 원래 함수에 집어넣으면은 2 마칠 5 3이니까 8이네. 여기 위치가 8이고, 그 다음에 2일 때, 2일 때는 얼마냐면은 사실 2일 때만 잘 보면 돼. 2일 때는 16 마이너스 36 플러스 24 플러스 3인데 16하고 24 더하면 40이고 얘 계산하면 4하고 7 나오네. 여기가 7. 이렇게. 여긴 8이었고. 근데 지금 문제가 어디서부터 어디냐면 1보다 클 때니까 여기서부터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얘 그래프가 얘야. A보다 커야 된대. A보다 커야 된대. 그러니까 y는 a보다 얘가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위에 있으려면 a가 얘랑 접할 때가 a가 7이잖아. 7일 때보다 더 어디 있으면 돼? 이 a가 밑에 있으면 되지. 7보다 작은 수를 갖게 되면 얘가 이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게 되지. 그지? 무슨 말인지 가지? 그래서 a가 7보다 작은 데 있어야 된다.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3번 양의 실수의 개수를 찾아라. 그러면 요것도 미분해서 이제 k에다 1, 2, 3, 4, 5, 6, 7, 8, 9를 집어넣는 거니까 따로 계산하면 되게 편해. 2k 따로 놓고 얘를 미분해봐. 그러면 3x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또 오르락 내리락 그런 함수였을 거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일 텐데 마이너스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2k 넘어간 거야, 얘 이쪽으로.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마일 3, 5니까 7 나오고요, 위치가. 그 다음에 1 집어넣게 되면 6 빼기 3이니까 3 나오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거랑 2k랑 실근의 개수를 fk라고 한대. 그럼 먼저 이 생각을 해봐. 얘가 1이 들어갔는데 1 들어가면 2잖아. 그럼 얘가 2, 4, 6, 8, 10 해갖고 얘가 10이니까 20까지 들어갈 때까지 찾는 거야. 2k니까. 어? 무슨 얘기인지 가? 이거의 양의 실근의 개수니까 2k의 위치에 따라 어떻게 되냐 이거야. 그러니까 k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인데 이걸 다 집어넣으면 2일 때, 4일 때, 6일 때, 20일 때까지 싹 다 구하라는 얘기야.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그럼 봐. 얘가 이 위치가 이제 y가 2면은 여기잖아, 여기. 그럼 한 개지. 2일 때 한 개. 그럼 4면은 이거 놀러 갔잖아. 두 개. 그럼 언제까지 두 개냐? 6일, 아니 세 개구나. 하나, 둘, 셋, 세 개. 그러면 6이 될 때까지 세 개니까 4, 6일 때 세 개. 4일 때도 세 개, 6일 때도 세 개. 근데 8부터는 어떻게 되나 봐. 7이 여긴데 7일 때가 두 개였는데 8부터 20까지는 그러니까 지금 세 개의 항이 나왔으니까 총 10개인데 7개는 다 몇 개씩 나온다는 얘기냐면 한 개씩 나온다는 얘기야. 얘도 한 개였고. 그러니까 두 개만 세 개고 1일 때랑 나머지 이제 요거 세 개 빼고 이제 7개 남았을 거 아니야. 7개가 다 1이 나온다는 얘기야. 땡땡땡 해서 7, 한 개씩. 그래서 세 개짜리가 두 개가 있고 플러스 하나짜리가 몇 개 있는 거야? 8개가 있는 거죠. 8개 총. 그래서 8, 6 플러스 8 하면 얼마야? 답이 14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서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각 t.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얘기는 속도의 곱이 무조건 양수였다는 얘기, 양수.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나? 그러니까 양수 방향으로 뛰는 거랑 음수 방향으로 달리는 거랑 다른 방향이기 때문에 음수잖아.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는 속도의 곱이 항상 양수기만 하면 되는 거야. 0이 나오면 한 놈이 선 거니까 다 같은 방향으로 할 수 없어. 는 들어가면 안 돼. 무조건이야. 같은 방향 속도 곱이 양수여야 돼. 양수. 그럼 얘 미분해야지. 2t-4랑 그 다음에 3t제곱 마이너스 12t의 곱이 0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얘를 3t로 묶게 되면 3t, 얘도 2로 묶어야 되겠네. 그럼 t-2, 3t로 묶었으니까 t-4가 되겠지. 0보다 커지는 거고. 그러면 6t, t-2, t-4가 돼. 이게 양수인데. 그치? 그러면 얘를 갖고 범위를 그려보면 0, 2, 4니까 이렇게 생긴 거거든. 0, 2, 4. 그럼 얘가 0보다 클 때가 언제입니까? 여길 거 아니야, 여기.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 여기도 있지. 그러니까 언제냐면 곱해서 양수가 될 때는 위쪽을 말하는 거니까 t가 0초부터 2초까지랑 t가 몇 초 이상? 4초 이후부터가 바로 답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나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